이제 세 번째 순서인데요. 다음 강연은 지역 양극화를 해소할 제도 개선 과제라는 주제로 김효선 엔에이치농협은행 부동산 수석 전문위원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김효선 수석 전문위원님은 미래에셋그룹에서 부동산 컨설턴트를 역임하셨고요. 현재 국토교통부 주택정책과 자문위원과 서울시 도시계획국 자문위원 등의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정책 제언을 하고 계십니다. 역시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엔에이치농협은행 더블유엠 사업부 올백자문센터에서 부동산 관련된 연구와 상담, 뭐 세미나 같은 거 하고 있는 김효선이라고 합니다. 앞서서 두 분이 굉장히 좋은 말씀들 자세하게 설명 잘 해주셔서 저도 굉장히 좀 많은 인사이트가 있었고요. 아무래도 같은 부동산 주제이다 보니까 좀 겹치는 부분이 있을 수는 있지만 저는 오늘 두 분께서 어, 향후 전망에 대해서 말씀 주실 때 계속해서 좀 많이 나왔던 단어인 양극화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극화는 굉장히 좀 지겹도록 이제는 많이 듣고 계실 거예요. 부동산뿐만 아니라 뭐 소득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정보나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 양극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최근에는 양극화에 대한 그 정의 자체에 대해서도 좀 논란이 있는 상황입니다. 어, 여러분, 양극화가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그게 뭐 선악이 있는 겁니까? 뭐 이런 뭐 의문부터, 그렇다면 양극화가 현상입니까? 아니면 과제입니까? 뭐 다양한 그 굉장한 얘기들이 있는 상황인데, 어, 양극화는 언제부턴가 이게 현상이 돼서 지금은 디폴트 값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는 앞으로는 이 부분을 어, 해소를 해야 되는 하나의 과제가 될 정도로 굉장히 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부동산 업계에 몸을 담은 지 이십 년이 훌쩍 넘었는데요. 어, 과거 어느 때보다도 최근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저조차도 예상하지 못했던 다양한 뭐 가격이라던가 거래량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고, 이런 그 인구 구조나 다양한 부동산에 미치는 이런 구조들이 굉장히 제로 베이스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고민하고 공급자라던가 수요자 모두, 양측 모두 다시 한번 좀 뭔가 다른 선택을 다른 관점에서 해야 되는 시점이 아닐까라는 고민을 굉장히 하고 있습니다. 그 굉장한 기조, 기본적인 기조에는 어, 축소 시대가 이제는 도래했다라는 얘기를 먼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제는 모든 것이 축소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가 어, 한국 전쟁 이후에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해서 글로벌에서도 봤을 때, 어, 굉장히 괄목할 만한 여러 가지 성장을 경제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 이뤄내고 있었죠. 또 최근에는 인구 축소에서 비롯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전반적인 축소 현상을 굉장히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인구 감소 얘기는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기준으로는 출산율이 영 점 칠삼이죠. 영 점 칠삼이면은 이제 백상인 이백 명이 결혼해서 아이를 보통 낳는 게 칠십 명이라서 인구가 이제 반토막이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 정권인 윤정부 때의 합계 출산율 목표가 일이었습니다. 일이라는 거는 그거를 달성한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인구가 계속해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반토막이 나는 거를 목표로 지금 달려가고 있는 상황이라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이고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저출산율은 당시에 전쟁 중이었던 우크라이나보다도 낮은 출산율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공식적인 통계는 나오고 있지 않았지만 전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로 인한 다양한 그 장려책이 나왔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산율이 영 점 팔 정도로 영 점 일 정도의 수치만 올라갔을 뿐이라서 앞으로 이 점 일의 수치를 달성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지속적으로 인구가 반토막 정도는 난다라고 예상을 한다면 다양한 정책들이 국내 인구뿐만 아니라 이제는 해외에서 인구들을 어떻게 유입해야 될까까지도 고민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반면에 지역별 합계 출산율을 보시면은 반면 서울 같은 경우가 오히려 출산율이 가장 낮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방인 전남이라던가 이런 지역들은 일에 가까운 출산율을 보이고 있는데 가장 대도시인 서울이 출산율이 가장 낮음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두 번째 밑에 지도를 보시면은 대부분의 이공삼공 세대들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수도권으로 인구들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모습들은 이제 어디에서 태어났든 간, 어, 이십 대가 넘어가면은 전국에 흩어져 있던 청년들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수도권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청년 인구의 칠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수도권에 빼곡히 모여있는 인구들이 앞으로 또 아이를 낳게 될 텐데, 그렇게 되면 지금의 기준으로는 일이 아닌 이제 영 점 오 명 정도의 출산율을, 출산을 하게 되기 때문에 점점점 인구 감소는 좀 가속화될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전국의 인구는 감소하고 있지만, 어, 주황색인 수도권 인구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요. 지방의 인구는 과거 이천이십 년 이후부터도 계속해서 좀 빠르게 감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도시 전체가 축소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 파란색 부분을 제외하고는 이제 지방 소멸이 아니라 지방 소멸 위험 지역에 처해 있는 상황인데요. 인구가 굉장히 빠르게 이탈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 그 지방에 있는 주택을 포함한 모든 부동산들은 과거에는 보유만 하고 있으면 언젠가 시장이 좋아지면 언젠가 상승을 했는데 이제는 그걸 기대하기 어렵고 자산 가치를 상실하게 되는 그런 위험성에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서울시의 집합 건물 외지인 매입 거래 비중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부동산은 사실 관리의 어려움도 있고 뭔가 등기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사후 관리 때문에 그래도 국내 부동산을 두려고 하니까 지방에서 외국으로 나가지 못하고 서울에 있는 부동산을 매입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해외 주식 같은 경우는 국내 주식보다는 해외 주식들을 직접 투자하는 인구들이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올백 자문센터에는 부동산뿐만 아니라 금융위원도 열 명이 넘게 지금 같이 근무를 하고 있어서 같이 상담을 나가기도 하는데요. 과거에는 저희 국내에 있는 주식들을 추천드리거나 상품 같은 것들을 권유하기도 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고객분들께서 금융 상담은 그냥 자기가 알아서 하겠다고 답변해 주시는 어르신들이 굉장히 늘어났습니다. 그 이유를 물어보면은 어, 나이가 굉장히 지긋하심에도 불구하고 미국 주식을 직접 투자하는 비중이 굉장히 늘어나서 금융 관련된 자산들은 이미 외국 쪽으로 유출이 많이 되고 있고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서울 쪽으로 많이 지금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강동구라던가 뭐 서대문구, 여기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마포구 이런 지역들을 굉장히 유심히 보셔서 저희는 농협은행의 특성상 지방 고객 상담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지방을 가면은 서울 아파트 이제 매입하고 싶은데 추천을 해달라. 그 중에서도 특히 딱 꼬집어서 마포와 강동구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그 연유를 여쭤보면은 굉장히 언론에 많이 노출이 되고 이제 좀 대표할 만한 아파트들이 접근하기 만만한 금액대에 그나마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지역들을 굉장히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구 축소로 시작된 뭐 도시의 축소, 자산까지도 축소가 되고 있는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서울이나 수도권 쪽으로 인구가 집중되는 이유는 말씀을 안 드려도 다들 알고는 계시겠지만 대표적으로 그냥 몇 가지 지도를 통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요. 첫 번째는 교통에 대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이 보시는 거는 공항과 버스터미널, 철도역을 얼마나 대중교통 시간을 들여서 접근이 가능한지를 나타, 나타내는 지도인데 이게 지금 이제 푸른색일수록 접근성이 좋은 거거든요. 근데 어디를 가든 사실 뭘로 이동을 하든 서울 수도권이나 일부 경상권 지역들은 그나마 접근성이 양호한데 전라권 같은 경우만 보더라도 경상권 대비해서도 굉장히 좀 열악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저도 출장을 가끔 가서 뭐 경북에서 대구로 이동을 하거나 부산으로 이동을 하려고 열심히 검색을 해보면요. 대중교통이 한 번에 가는 게 잘 없고 뭐 기차나 버스를 두세 번 갈아타서 거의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걸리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서울에 다시 올라왔다가 다음날 내려가는 그런 식으로 그냥 교통 전략을 짠 적도 있었거든요. 그만큼 최근에 저희는 이제 서울 수도권에 많이들 거주하고 계실 테니까 지티엑스나 이런 교통 개선 호재라던가 그거에 대한 불편함을 모르고 살고 있지만 지방 같은 경우에는 남북으로는 그나마 잘 돼 있지만 그게 서울 중심으로 되어 있는 거지 지방끼리의 연결 도로망이나 철도망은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라서 어 이번에 대선 후보들이 얘기하고 있는 지티엑스를 좀 광역화하는 거라던가 동서간의 교통망을 개선하는 이런 계획들은 어 이런 지방 소멸이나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좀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교통과 또 더불어서 대표적인 그 주거 기반 시설을 이제 교육이라고 하잖아요.
어, 교육에 관련된 사교육비 총액이 저도 이번에 좀 조사를 해보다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이십칠조 원이나 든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또 한 가계에서 팔백만 원 이상을 월 그, 그 교육비로 쓰는 가정이 삼십 퍼센트나 넘게 있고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라는 통계가 이제 교육 쪽 통계가 나와 있어서 교육비에 대한 지출이 좀 상당하고 그런 인프라가 보시다시피 서울 쪽으로 굉장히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잘하거나 좋은 학교를 가기 위해서는 지방에서도 단기 임대를 통해서 강남권에 단기로 거주를 하거나 학원을 굳이 이제 뭐 케이티엑스를 타고 강남권으로 오는, 오거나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신 뭐 교통이라던가 교육 같은 거는 전통적인 그 주거에 좀 유, 유리한 인프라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이걸로 인해서 인구 이동이 가속화됐다면 또 이 부분으로 인해서 다른 또 격차를 만들게 되는데요. 제가 동영상이 안 돼서 이거를 따로따로 장표를 가져오긴 했는데 한동안 그 유튜브에서 조금 유행했던 그런 동영상이더라고요. 보시는 거는 다들 눈에 익은 그 지역 소멸에 대한 지도인데요. 지역 소멸 지도와 이 쿠세권이라고 불리는 쿠팡의 새벽 배송 지도를 이렇게 좀 겹치게 만든 동영상이 있더라고요. 보면은 인구 소멸 지역과 이제 쿠세권의 지도가 굉장히 그 인구가 소멸하지 않는 지역들이 굉장히 일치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유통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통비가 들어가니까 인구가 모여 살거나 좀 밀집된 지역들 위주로 배달 서비스를 하게 되잖아요. 이게 뭐 마켓컬리와 여러 가지 다 합친 지도들도 인터넷에 좀 돌아다니던데 대부분의 이런 교통이나 학군으로 인해서 집중됐던 인프라는 지금 우리가 굉장히 편리하게 서울에서 이용하고 있는 새벽 배송이라던가 이런 스타벅스 같은 것들도 그쪽으로 집약을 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또 젊은 세대들이 더 빠르게 인구가 수도권으로 유출되는 그런 현상들을 또 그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지역 양극화, 뭐 살아남는 지역들을 지도에서 이렇게 볼 수 있다면요. 결국에는 지금 그 나중에는 모든 대부분의 지역들이 서울과 몇 개의 지역들, 뭐 대전, 세종이라던가 몇 개의 지-, 광역시를 제외하고는 어, 전국의 구십육 점 오 퍼센트가 이천백십칠 년이 되면은 인구 소멸 지역으로 이제 지정이 된다라는 예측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이런 부분들을 그냥 뭐 살리는 곳만 살리면 된다라거나 그냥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어, 사람이 많이 모여드는 지역에 집중한다라고 좀 안일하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전국이 전부 다 이렇게 좀 망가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전국에 좀 인구가 고르게 분포하고 또 외국인들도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인프라를 개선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인구 이동이 주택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냐, 앞서서 두 분께서 많은 좀 그림이나 장표로 이제 브리핑을 해주셨지만 한 번 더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거는 어, 전국에 있는 그 아파트 가격의 이천이십삼 년부터 지금까지의 매매 가격 변동률 추이인데요. 빨간색이 짙을수록 가격의 하락폭이 짙은 거고, 파란색이 짙을수록 가격이 이제 좀 상승하는 그런 지도입니다. 어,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굉장히 하락폭이 큰 저점을, 상승률 측면에서는 저점을 찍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이후에는 전국적으로는 뭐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하락세가 뭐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여지긴 하지만 그 하락폭은 조금씩 그래도 축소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서서 랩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서울이나 수도권 같은 경우는 뭐 지난해나 이렇게 계속해서 어, 인기 지역들, 가장 선호하는 지역들 위주로 상승폭이 굉장히 컸던 때도 있었지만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 모든 서울의 전 지역을 봤을 때는 소폭씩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찌됐든 지역에 따라서 굉장히 회복 속도도 다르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거 앞서서 보신 거는 전체 아파트지만 이거를 중위 가격으로 비교를 하-, 해보면 전국의 아파트 중위 가격이 굉장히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서울 아파트, 서울에 있는 그 주택의 중위 가격이 어, 팔억 구천만 원 정도가 되는데, 이게 가장 그 중위 가격이 낮은 경북과 비교했을 때는 여섯 배가 넘게 차이가 나는 사-, 그 상황이고요. 전세 가격으로 치-, 쳤을 때는 거의 네 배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매매값과 전세값의 갭을 보면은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전세 가격과 매매 가격이 거의, 거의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고요. 반면에 경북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유사한 형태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걸 다시 말씀을 드리면 전세는 그냥 실수요 시장이잖아요. 그래서 경북에는 거의 실수요나 매매가 이제 이루어져서 가격이 형성되는 매매 가격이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그 실수요 위주의 시장밖에 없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반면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실수요와 어, 매매 가격의 차이가 그래도 조금 나는 상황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거는, 어, 지난달 기준으로 최근에 가격이 좀 신고가를 찍었던 것들을 나타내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잠실에 있는 갤러리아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어, 한 번에 이십억이 넘게까지 큰 거, 가격이 굉장히 급등해서 거래가 된 적도 있는 반면 역대 최저가를 보시면 대부분은 이제 마이너스 상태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저희 이제 상담 중에서 최근에 임직원분들 갈아타기 상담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갈아탈 때 매도를 먼저 하고 갈아타라고 아까 이제 행동 요령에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대부분 그렇게 상담을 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한 열 분 중에 한 분 정도만 매도에 성공을 하십니다. 그런 분들 보시면 뭐 위례라던가 서울의 무슨 이제 그 성북구라던가 이런 팔릴만한 지역의 가격을 낮췄을 때는 그나마 거래가 되는데, 뭐 인천이나 뭐 외곽 지역만 하더라도 가격을 낮춰도 보러 오는 사람이 아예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매각에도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이고, 매각을 한 후에 이제 매입을 하려고 돌아다니다 보면은 굉장히 좀 저도 최근에 놀랬던 부분이 지난 주말에 이제 마포에 제가 아는 지인들 두 분이 임장을 갔었는데요. 어, 임장을 가기 전날 물건을 네 개를 줘서 저랑 같이 굉장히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토요일날 임장을 갔더니 이미 그 물건들은 전부 매각이 돼서 다른 물건들을 또 보고 그 중에서 고르느라고 굉장히 또 아직까지도 매입을 못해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주택을 매입하려고 시장에 가보지 않으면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좀 와닿지 않을 정도로 전반적으로는 침체인 상황이잖아요. 그만큼 지금 여기 보시는 고가로 이제 매매가 되는 이런 아파트라던가 뭐 강남 삼구나 마용성 뭐 이렇게 불리는 이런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같이 경제가 전반적으로 침체가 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불확실한 시대에서 어 연령대가 좀 많으신 분들은 올라간 그 차익을 지금이라도 차익 실현, 실현을 해서 그 금액으로 이제 노후를 보내려고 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매입을 하려는 젊은 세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입을 했을 때 확실한 차익이 기대되지 않는 이상은 아예 움직이지 않는 그런 현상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서 어떤 정권이 들어서든 대선 이후에도 이런 양극화 현상들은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역별 출산율을 보시면 이제 서울이나 대도시일수록 또 주택가격이 비싼 곳일수록 출산율은 굉장히 저출산이 되고 있는데, 출산율이 낮으면 사실 그 지역들이 고령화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젊은 세대 인구들이 또 대도시로 옮겨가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인프라가 부족한 지방 같은 경우는 젊은 세대 인구들이 유출이 되면서 굉장히 고령화가 되고 있어서 지금 정책적으로는 대도시, 그러니까 주택가격이 비싼 인구가 몰려드는 지역들과 그렇지 않은 지역들을 나눠서 정책을 좀 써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게 뭐 부동산 정책을 오늘은 얘기하는 자리이긴 하지만 인구 정책에 있어서도 대도시는 출산에 대한 정책들을 좀 더 지원을 해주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고령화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고민이 좀 더 필요해서 지금처럼 중앙에서 집권적으로 전체를 똑같이 일괄적으로 정책을 펼치기보다는 부동산이든 다른 분야의 정책이든 지역별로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서 접근을 해야 되는 시기가 도래한 것 같습니다. 지금 주택가격으로 돌아와서 보시면 이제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좀 더 면밀하게 동남권과 동부권 이렇게 권역별로 구분을 해보면요. 주택가격이 동남권의 중위가격은 이미 십칠억이 넘은 상태입니다. 앞서서 보신 팔억과도 굉장히 차이가 많은 상황인데요. 반면 동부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억 정도로 중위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어서 같은 서울 안에서도 이제 동남권이면 소위 강남 삼 구에 강동구가 포함된 지역이잖아요. 그 지역들과 서울의 외곽 지역은 이미 두 배 이상의 갭 차이가 이제 나는 상황이라서 서울의 일부 지역들은 굉장히 고가 아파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통 이제 소-, 근로소득과 대비한 피아이알로 계산을 해보면 지금 피아이알이 높은 순서대로 제가 지금 서열을 내, 이렇게 매겨놓은 건데, 소득을 일 년 동안 모은 근로소득을, 번 근로소득을 몇 년간 모아야 그 동네에 있는 중위가격의 주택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한 수치잖아요. 근데 송파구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년이 최근 자료로는 나와 있습니다. 이십팔 년이면 사실 입사를 해서 거의 퇴사할 때까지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야지 이제 그 동네에 있는 주택을 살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오는 건데, 그만큼 지금 서울은 높은 주택 가격과 더불어 높은 피아이알 때문에 어, 부모님 도움이나 다른 어떤 사건이 없이는 근로소득만으로 주택을 구입하기가 이미 굉장히 어려워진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반면에 굉장히 주, 그 주택들은 노후화되고 있습니다. 앞서서 공급에 대한 얘기들 많이 해주셨지만 지금 재건축, 재개발, 그러니까 재정비에 해당되는 주택들 그 수를 지금 비중을 나타낸 건데, 어, 가장 높은 곳이 서울과 경기, 부산, 대구입니다. 보시면 대부분이 서울이라든가 광역시의 주택들이 삼십 년이 훌쩍 넘은 노후 주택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건데요. 이 네 개 도시를 다 더하면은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이 됩니다. 그래서 전국의 많은 노후 주택들이 지금 인구가 많은 지역들에 오히려 몰려들고 있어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늙은 도시에 젊은 세대들이 굉장히 많이 이전을 하고 있고요. 그것도 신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굉장히 고가의 가격을 지금 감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근로소득만으로는 굉장히 주거 환경을 어, 개선시키기 어려운 그런 어려움에 지금 대도시는 봉착이 되어 있고요. 반면에 이제 비수도권 같은 지역 같은 경우는 인구가 유출하는 다양한 원인들이 있겠지만 지금은 자본주의 시대이기 때문에 예전에는 물줄기를 따라서 인구가 이동했다면 지금은 이제 돈줄기를 따라서 이동을 하는 거잖아요. 이게 지방의 뭐 경기나 여러 가지 경제 여건이 굉장히 좋아지지 않고 침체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인구가 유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산업구조 변화나 지역경제 침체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으로 계속해서 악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과거 방식의 그냥 양적인 주택들을 굉장히 지금까지도 공급을 많이 해오고 있잖아요. 지금 미분양이 난 것들은 주택 경기가 호황기였던 이제 코로나 때 많이 입주를 했던 것들이 지금 이제 준공후 미분양까지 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주택들이 전국에 이제 칠만 이천 호 정도 중에서 칠십 퍼센트 넘는 그런 아파트들이 거의 비수도권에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 이제 호경기였던 이천이십이 년과 대비했을 때는 거래량은 십오 퍼센트가 감소가 되고 있고, 지금 이제 가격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비수도권은 어, 미분양 주택이라던가 거래량, 뭐 가격 하락에 대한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새 정부에서도 이런 모든 상황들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 가지 그 정부 공약들이 많이 언론에 과거와, 과거와 비교했을 때 노출이 되지 않는 이유는 어, 이런 그 공급에 방점을 찍는 정책들이 나와줘야 하는데 사실 지금 공급은 정책이 아니라 사업성이 해결을 해줘야 되는, 어, 시기잖아요. 그리고 이런 공급에 대한 속도를 완화한다거나 제도 개선 같은 것들은 사실 전 정권이 윤 정권 때도 대부분 정말 쥐어짜서 많은 것들을 내놓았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대부분 입주까지 이어지지 않은 이유들은 이제 사업성의 부재인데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거나 새로운 대안이 될 만한 뭐 얘기들이 어, 이재명 후보께서 사기 신도시를 언급한 바 있지만 뭐 그 정도의 얘기가 아니면은 사실 얘기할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공급에 대한 얘기들을 좀 아껴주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네, 지금 이제 전국에 대한 그 미분양 주택들인데, 어, 천 호가 넘는 미분양 그 지역들이 전국에 스물한 곳 정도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우리가 흔히 뭐 대구나 경북같이 수도권 안에서 그 지역에 미분양이 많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전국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지역은 경기도 평택시고요. 그 수도권 안에서도 그 인구나 이런 것들을 대비해서, 어, 공급이 좀 많았던 뭐 대구에 있는 달서구, 포항 이런 것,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가 굉장히 미분양이 심각해서 서울과 마찬가지로 지방도 그 지방 안에서의 양극화도 굉장히 좀 어, 어, 세밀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공급 부족이나 공급 과잉 같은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 이게 정말 공급이 부족해서 서울은 공급 부족이라고 하고 지방은 공급이 많아서 공급 과잉이라고 얘기를 할까를 한번 이제 고민을 하면서 통계를 정리를 해본 건데, 보시는 거는 어, 직전에 십 년 동안의 공급 대비해서 최근에 오 년 공급이 지역별로 어떠했는지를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 년 평균 대비해서 오 년 그 평균 공급이 어, 예를 들어 인천처럼 백이십팔 퍼센트였다고 한다면 오히려 십 년보다는 최근 오 년의 공급이 많았다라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사실 십 년 대비해서 최근에 입주 물량이 좀 더 많았던 지역들은 오히려 뭐 서울, 인천 같은 수도권이나 지금 미분양으로 많이 지적받고 있는 대구나 뭐 대전 이런 지역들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뭐 경남이라던가 울산, 뭐 경북 이런 지역들은 오히려 그 십 년 평균 대비해서 최근에 공급이 좀 적었거든요. 그래서 이 얘기는 사실 공급을 얼만큼 했냐, 최근 뭐 공급에 대한 얘기를 할 때 뭐 연평균 대비해서 뭐 얼마기 때문에 적다, 뭐 많다라는 그런 지표로 많이들 얘기하는데, 이제는 그렇게 얘기할 것이 아니라 공급 물량 자체보다는 수요가 얼마나 이동을 하고 유출이 됐는지에 따라서 공급 부족 또는 공급 과잉이라고 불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수도권과 비수도권은 사실 공급이 부족하고 과잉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따른 수요가 얼마나 늘어나고 줄어들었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정책적으로도 이런 수요에 대한 부분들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수요 정책들을 공급과 같이 좀 펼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렇게 지역 양극화라는 거는 사실, 어, 가격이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가격이 시장에 따라서 형성되는 것들을 정책적으로 올라가지 못하도록 뭐 토허제 같은 것들을 통해서 막기보다는 사실 잘 되지 않는, 거래가 되지 않는 지방 쪽으로 좀 더 정책을 많이 할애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 이유가 이렇게 지역 양극화라는 게 뭐 미분양으로 시작해서 다양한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지만 결국엔 이게 어, 더 미분양이나 인구 유출을 가속하는 악순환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미분양이 증가되면은 자금이 회수가 안 되고, 그러다 보면 유동성 위기가 나타나고 뭐 그 지역의 고용이 촉진되지 않는 부분들, 그러면 또 지역 건설 시장이 더 위, 그 위축이 되면서 결국에는 공공재정이 약화되고 주변의 그런 인프라가 더 안 좋아지는 이런 반복적인 악순환이 되기 때문에 이런 연결고리를 끊는 게 수도권에 대한 집값을 잡는 것보다 더 우선시 돼야 되는 것 같고요. 제가 이제 토허제가 굉장히 좀 이슈였어서 토허제가, 어, 해외에도 그런 사례가 있나를 좀 찾아봤었어요. 그랬더니 사실 토허제가 내국인들에 대한 부동산 거래를 규제하는 거잖아요. 근데, 어, 해외 사례 중에서는 그 중국을 제외하고는 내국인이 부동산을 매입할 때 그렇게 규제를 허가를 받도록 하는 정책들은 없더라고요. 오히려 외국인들이 부동산 거래를 할 때 허가를 받도록 하는 부분들은 있지만 내국인들에 대한 그렇게 강력한 규제는 없는 상황이라서 사실 좀 가격이나 이런 거래에 대한 부분들은 시장에 오히려 맡기고 이렇게 지금 더 이렇게 악순환을 만들고 있는 지방 쪽에 좀 초점을 둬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까지는 부동산 정책이 중앙 집권적인 형태가 많았다라면 이제는 지방, 지역에 따라서 너무나 다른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역에 맞게 지역 차등형 공급이나 수요 제도가 필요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단계적으로는 수요가 몰리는 곳에 공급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공급을 조금 해결을 하면서 이게 장기화가 되면은 안 되기 때문에 그것을 지연시키거나 좀 방지하기 위해서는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에는 에스오씨 확대라거나, 확대라거나 다양한 산업에 관련된 그런 개발을 통해서 지역의 인프라 확충 이후에 주택이 공급될 수 있는 그런 뭐 투트랙 전략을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역 양극화가 지역 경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주택 공급 기반을 약화되, 약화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한, 어, 정부의 정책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어, 지금 지역 양극화는 사실 개인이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개인은 여기에 대응을 하면서 우리의 자산을 지키거나 하는 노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 대응을 하는 거는 사실상은, 어, 자산 가치가 상실하고 있는 지역이 아닌 그렇지 않은 지역으로 옮겨가는 최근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을 해결하고 좀 더, 어, 우리 개개인의 자산도 지키고 국토도 인구가 좀, 좀 더 늘어날 수 있는 정책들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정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양극화에 대한 얘기들 간단한 브리핑 마쳤고요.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